증시의 고점을 정확히 잡아내는 것, 아마 모든 투자자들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 거대한 유동성 파티가 언제 끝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언제쯤 퇴장해야 하는지 그 명확한 신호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 언제 사느냐보다 언제 파느냐가 훨씬 더 어렵고 또 결국엔 이 매도 타이밍 하나로 투자의 성패가 갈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지금처럼 시장에 자금이 넘쳐나고 주가가 계속 오를 땐 이 파티가 영원할 것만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시잖아요. 모든 파티에는 끝이 있다는 걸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언제 이 파티를 떠나야 할까요? 재미있는 건 자본시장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시장은 이 파티가 끝나기 전에 늘 우리에게 명확한 신호를 보내왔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 신호가 대체 무엇인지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고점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분명 과열과 긴축이라는 일정한 패턴 속에서 예측 가능한 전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이 신호를 읽어내는 것, 그게 바로 현명한 투자의 핵심입니다. 그럼 그 신호가 대체 뭐냐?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시장의 마지막 단계를 파티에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 파티에도 메인 요리가 있고 마지막에 디저트가 나오잖아요. 시장도 똑같습니다. 자, 파티의 초중반, 즉 메인 요리 시간에는요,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주는 묵직한 대형주들이 시장 상승을 이끌어갑니다. 아주 안정적이고 견조한 흐름이죠. 그런데 이 상승세가 좀 둔화된다 싶으면 갈 곳을 잃은 유동성이 어디로 가겠어요? 바로 가볍고 변동성이 큰 중소형주로 확 쏠리면서 마지막 불꽃을 태웁니다. 이게 바로 파티의 끝을 알리는 디저트 타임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디저트 타임을 이제 상승장 2부가 시작되는구나 하고 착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새로운 기회가 아니에요. 파티가 곧 끝날 테니 이제 슬슬 자리를 정리하고 떠날 준비를 하라는 아주 명백한 퇴장 신호입니다. 그럼 이 디저트 타임이 대체 언제쯤 나타나는지 더 구체적인 시점을 숫자로 파악할 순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제가 이번 분석을 하면서 가장 흥미로웠던 지점인데요. 바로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시점과 시장 고점 사이에 아주 명확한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보통 많은 투자자분들이 금리가 진짜로 오르면 그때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시장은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시장의 고점은 중앙은행이 첫 금리 인상을 단행하기 약 2개월 전에 먼저 형성됩니다. 우리가 앞서 말한 디저트 타임이 바로 이 D-2개월 구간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놀랍게도 지난 사이클에서 한국은 금리 인상보다 무려 한 달 반, 1.5개월이나 먼저 고점을 찍었고요. 미국은 2달 반, 2.5개월이나 앞서서 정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아주 명확합니다. 시장은요, 실제 금리 인상이라는 총성이 탕 하고 울린 다음에 반응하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전에 긴축이 시작될 거라는 공포가 시장에 퍼지기 시작할 때 이미 정점을 찍고 하락을 준비한다는 거죠. 진짜 매도 타이밍은 D-Day가 아니라 바로 D-2개월인 셈입니다. 자, D2개월 법칙 굉장히 강력하죠. 근데 솔직히 2달 좀 짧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이것보다 더 빠르게 시장의 흐름을 먼저 감지할 수 있는 선행지표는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해답은 바로 여기 한국 증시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아시다시피 수출 중심 경제고 외국인 자금 흐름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유동성이 조금만 방향을 틀어도 가장 먼저 반응하는 일종의 탄광 속 카나리아 같은 시장입니다. 과거 데이터는 한국 증시가 미국 증시의 흐름을 예측하는 아주 중요한 선행지표 역할을 해왔다는 걸 보여줍니다. 지난 사이클을 보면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는데요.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보다 무려 7달이나 먼저 고점을 형성하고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7개월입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이보다 더 강력한 사전 경고는 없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중요한 신호들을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파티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스마트하게 빠져나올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행동 지침입니다.
첫째, D2개월 법칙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약 2개월 전에 시장은 이미 고점을 칩니다. 둘째, 바로 그 시점에 나타나는 중소형주만의 랠리는 마지막 불꽃, 즉 탈출 신호라는 걸 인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에 앞서서 글로벌 시장의 카나리아인 한국 증시가 먼저 약세로 돌아서는지 예의 주시해야 합니다.
언론에서 연일 사상 최고가를 외치고 주변 모두가 시장에 환호할 때 그때가 바로 우리는 한 발 물러서서 이 신호들을 조용히 점검하고 차분하게 수익을 확정지어야 할 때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이 거대한 유동성 파티에서 가장 현명하고 우아하게 퇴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신호를 현재 시장에 한번 대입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는 지금 이 파티의 어디쯤에 와 있는 걸까요? 물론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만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아주 중요한 기준점이 되기를 바랍니다.